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민수기 14장 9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와 갈렙이 믿음을 지켰어요. 자, 제 마이크 소리 조금만 올려주세요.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한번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우리 사랑의 가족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우리 날씨가 많이 그래도 따뜻해졌어요. 그죠? 네, 이제 겨울은 지나가고 이제 봄이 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 2023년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벌써 3월 첫째 주일이에요. 그죠? 자, 우리 새해 계획하고 한다는 거 잘 하고 계세요? No? <laughs> 자, 우리 오늘 같이 말씀을 통해서 예배 가운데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지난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가나안 땅을 가다가 전쟁을 하게 됐어요. 그죠? 자, 누구랑 전쟁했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아, 이거 뭐 기억 못해도 돼요. 괜찮아요. 아말렉이라는 사람들하고 전쟁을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겼을까요? 졌을까요? 자, 어떻게 하니까 이겼어요? 하나님께 두 손을 들고 모세가 기도하면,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어요. 그리고 승리를 주시는 분이라는 뜻으로 뭐라 그랬죠? 여호와 니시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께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말씀을 한 구절 읽었죠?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아멘. 자, 승리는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다 그랬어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일부 가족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때로는 힘들 때도 있고 아말렉이 쳐들어온 것처럼 무서울 때도 있지만 우리에게 하나님께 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사랑일부 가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아멘. 자, 우리 오늘은 믿음에 대해서 계속 배워볼 거예요. 믿음에 대해서. 이거 세상을 이기는 승리가 우리의 믿음으로부터 주어진대요. 그럼 도대체 믿음이란 뭘까요? 믿음. 믿음. 뭘까요? 믿음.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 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로 배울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느냐는 거예요. 바라보느냐. 자, 우리 성도님들 목사님 보세요. 자, 목사님 보세요. 자, 우리가 무언가를 본다는 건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번 한 주 동안 뭘 제일 많이 봤어요? 물고기. 아, 혹시 또 뭘 봤을까요? 텔레비 많이 보고 성경 많이 봤어요. 그리고 또 꽃을 봤고. 재환 씨는 뭐 봤어요? 뭐? 떡? 떡을 많이 봤다고? 아, 좋았겠네. 승목이는 성경 필사했고. 자, 우리가 무언가를 많이 봐요. 그죠? 특히 요새는 핸드폰이나 이런 게 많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뭐 유튜브도 보고 여러 가지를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느냐, 우리가 눈으로 바라보는 것, 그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몸이, 우리의 마음이 무엇을 바라보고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결국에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바라봤을 때 우리 가운데 어떻게 바라보느냐, 믿음의 눈으로 가지고 바라보느냐, 아니면 그냥 예수님 안 믿는, 하나님 안 믿는 다른 사람들과 같이 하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오늘 그 이야기를 해주려고 그래요. 자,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아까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여주시고 또한 전쟁에서도 승리케 하시고 이제는 가나안 땅을 이제 저 눈앞에 두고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자, 가나안 땅에 근데 그 당시에 누가 살고 있는지 또 어떠한 땅인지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긴 했는데 어떠한 땅인지 정확히 모르니까 모세가 하나님께서 주신 가나안 땅을 가야 되는데 가나안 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세가 고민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너희에게 가나안 땅을 주기로 뭐 한다고요? 약속하시죠. 약속. 자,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가나안 땅에서 살게 해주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약속. 우리 지난번에도 배웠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지키실까요? 안 지키실까요? 하나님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에요. 자, 그래서 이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12명의 정탐꾼, 몇 명의 정탐꾼이요? 12명의 정탐꾼, 정탐이라는 건 뭐냐면 미리 먼저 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백만 명이 있으니까 먼저 12명이 가서 가나안 땅을 우리가 들어가려면 어떤 길로 가야 되는지, 어떤 길로 가야 안전한지, 또 그곳에는 어떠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지, 또 어떠한 먹을 것이 있는지, 이 당시에 먹을 게 가장 중요하니까 지금도 그렇지만, 그래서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서 가서 가나안 땅을 한번 쑥 둘러보고 와라 라고 이렇게 모세가 12명의 사람을 보냈어요.
자, 12명의 사람이 가서 이 가나안 땅을 보는데 하나님께서 아까 약속을 하셨어요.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겠다 그랬어요? 안 주겠다 그랬어요? 주겠다. 그곳에서 살게 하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12명이 해야 될 일은 뭐냐면 가서 하나님이 주시기로 한 땅이니까 가서 우리가 어디 살아야 좋지? 어디에다 집을 지어야 될까? 아니면 어디에서 살아야 우리 그 가족들이 편하게 살 수 있을까? 이런 거를 고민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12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에 몰래 들어가서 보니까 살기는 너무 좋아요. 음식도 많고 그 성경에 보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그랬어요. 뭐냐면 먹을 것이 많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기에 너무 좋은 땅이에요. 그런데 보니까 곳곳에 높은 성들이 있고 그 성들에 보니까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보기에 거인과 같은 사람들만 잔뜩 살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작고 왜소한데 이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다 키도 크고 다 등치도 크고 다 힘도 세고 이런 사람들이 잔뜩 살고 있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 땅은 너무 좋은데 먹을 것도 많고 우리 가족들이 와서 살면 너무 좋겠다. 그런데 저 성을 보니까 저 사람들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12명의 정탐꾼 마음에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을 했어요. 야, 이곳을 우리가 와서 살 수 있나? 하나님이 주겠다고 약속은 하시긴 했는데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하고 전쟁을 하든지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아유, 저 사람들하고 어떻게 싸워? 우리는 작고 키도 작고 힘도 없는데 저희 여기 사람들은 다 등치도 크고 다 힘도 세고, 아유 무서워서 어떡하지? 이런 마음을 이 정탐꾼들이 갖기 시작을 했어요. 자, 정탐을 마치고 40일간 이스라엘 그 12명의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쑥 둘러보고서 모세에게 왔어요. 그래서 있던 일을 보고하는데 12명이 갔잖아요. 그죠? 그런데 10명하고 12명에서 10명을 빼면 몇 명이에요? 2명이 남죠? 10명하고 2명하고 이야기가 좀 달랐어요. 정탐에 대해 보고하는 내용이 다른 거예요. 자, 10명의 사람들은 겁에 잔뜩 질린 표정으로, 어휴 무서워하는 표정으로 사람들에게 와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기요, 제가 가보니까 땅은 너무 좋은데, 땅은 살기 너무 좋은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요 너무 크고 너무 무섭고요. 그 사람들이 보기에 우리는 메뚜기 같아요. 우리 성도님들 메뚜기 봤어요? 메뚜기가 우리 성도님들 보기에 커요, 작아요? 메뚜기가 아무리 커봐야 우리 손가락 하나만 할 거예요. 그죠? 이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작아서 메뚜기가 우리 성도님들이랑 싸우면 메뚜기가 이겨요? 성도님들이 이겨요?
아, 모르겠어요. 메뚜기가 이길 것 같아요? 메뚜기, 요만한 메뚜기가 이길까요? 아니면 우리 사람이 이길까요? 사람이 당연히 이기죠. 발로만 밟아도 메뚜기는 아마 죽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기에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이요, 마치 우리를 메뚜기처럼 생각해서 발로만 뻥 차도 우리가 아마 떨어져 나갈 거고요. 전쟁을 하면 그냥 질 것 같아요. 절대 못 이겨요. 그곳에 살 수 없습니다. 어휴, 무서워서 안 돼요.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몇 명이 그렇게 얘기했다고요? 10명이. 자, 그런데 나머지 두 사람은 누구였냐면 오늘 말씀의 제목이었던 누구예요? 여호수아와 갈렙이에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분명히 똑같은 것을 보고 왔는데 12명이 다 다른 동네를 간 게 아니거든요. 12명이 어느 사람은 서울 가고 어느 사람은 경기도 가고 어느 사람은 부산 가고 어느 사람은 광주 가고 다른 데 간 게 아니에요. 다 같은 곳을 보고 왔어요. 그런데 10명은 무서워서 어휴 우리 못 살아요 라고 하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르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인데 왜 우리가 무서워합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우리가 잡아먹을 수 있는, 우리가 그냥 이길 수 있는, 예전 성경에는 보면요, 우리의 밥이다 그랬어요. 밥이다. 우리의 먹이다. 우리가 그냥 쉽게 쉽게 먹을 수 있고 쉽게 이길 수 있는 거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10명, 12명의 분명히 같은 것을 봤는데, 12명이 분명히 같은 것을 봤는데 이 여호수아와 갈렙하고 나머지 10사람하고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한 명은 하나님이 주신 땅이니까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아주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한쪽은 아유 우리는 그 사람들 앞에서는 메뚜기, 요만한 메뚜기 같을 거예요. 우리는 가면 죽어요. 라고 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어떻게 됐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믿지 못했던 10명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결국에는 애굽에서 처음 나왔던 수백만의 사람들 가운데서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 땅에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데리고 나와서 가나안 땅에 며칠 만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그 광야에서 40여 년 동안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처음 애굽에서 나왔던 사람들이 다 죽고 그 중에서 여호수아 갈렙만 빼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죽고 그 자녀들 세대만 여호수아 갈렙만 함께 나중에 한참 뒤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이유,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그 땅을 주겠다. 그 땅에 무엇이 있든, 그 땅에 어떤 것이 있든, 누가 살든 하나님이 주시겠다 약속하셨는데 그것을 믿지 못했던 10명의 정탐꾼과 또 그 사람들을 따랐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에 들어가지 못했고, 아닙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우리 이길 수 있습니다. 아주 아주 쉽게 이길 수 있어요 라고 이야기했던, 믿음으로 이야기했던 여호수아 갈렙만 그 땅에 들어갈 수 있었대요. 우리 이 말씀 통해서 우리 두 가지 기억합시다. 첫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약속을 뭐하지 않아요? 의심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안 믿는 건 아니에요. 아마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이 뭔지도 모를 거예요. 그러니까 뭐 믿지 않고 하는데 우리 마음 가운데 마치 가나안 땅에 있는 큰 사람들, 큰 성들 이런 걸 보면 이게 맞나? 이게 될까? 라는 마음, 그것이 바로 의심하는 마음이에요. 자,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까지 우리가 몇 주 동안 애굽에서부터 이 땅에 오는 거 배워왔지만, 자, 성현이 앉으세요. 김성현, 김성현, 돌아다닐 거면 여기 앉을 거야 너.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셨어요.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보여주셨고, 또 유월절에 그 문에 피를 바르면 넘어가는 하나님의 기적과 같은 일을 보여주셨고, 우리 지난주에 배웠던 것처럼 모세가 두 팔을 들고 기도하며 승리하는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직접 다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했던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주시기로 약속했다 했으면 믿어야 되는데, 아, 이게 될까? 어우, 저기 저 사람들 엄청 무섭고 두려운데 될까? 라고 의심했던 그 마음 때문에 그들이 똑같은 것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의심의 눈으로 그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었던 거예요. 우리 이 말씀 한 구절 읽어볼까요? 시작. 로마서 4장 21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것을 우리가 확실히 믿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으면 그것을 그냥 믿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믿는 거예요. 마음에 의심하지 말고, 때로는 마음에 이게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무서운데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그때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면서 여호수아 갈렙처럼 아니야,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왜 두려워하고 왜 걱정해? 하나님만 믿으면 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사랑의 일부 가족들 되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우리의 눈을 의심하고 안 믿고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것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믿음의 눈을 가져야 돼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우리가 두려워요. 아까 이스라엘 백성 10명의 정탐꾼처럼 막 무서운 게 있어요. 막 두려운 게 있어요. 우리 몸이 아프고 힘들어요. 때로는 우리 삶에 어려움이 닥쳐와요. 그런 게 오면 우리가 준비가 안 돼 있으면, 믿음의 눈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이렇게 마치 안경을 쓰는 것처럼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갖고 있지 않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이 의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이 믿음의 눈을 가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배함을 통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면서 우리가 믿음을 가질 수가 있어요. 우리 매주일마다 예배하는 것, 또 선생님들과 공과 공부하는 것, 말씀 암송을 하고 기도하는 것, 찬양하는 것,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눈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한 번도 안 하다가 주일만 와서 예배드리고 말씀 배우면 그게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주일날은 되는 것 같은데 당장 내일부터 어려운 일이 닥쳐오면 내 믿음의 눈이, 믿음의 안경이 없어진 것 같아서 이게 안경이 벗겨진 것처럼, 목사님 안경 벗으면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요. 지금 글씨도 안 보이고 성도님들도 안 보이고 마치 눈에 뵈는 게 없는 것처럼 믿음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도 해야 되지만 내일도 하나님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우리 말씀 암송하고 화요일도 하고 수요일도 하고 매일매일 그렇게 하면 우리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왔을 때, 두려운 게 있을 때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바라볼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내려주실 거예요. 자, 우리 말씀 한 구절 읽어볼게요. 시작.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로마서 4장 20절 말씀. 아멘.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강해져서 우리가 믿음의 눈을 갖고 살아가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거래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일보 가족들이 누구를 믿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믿는. 마치 목사님이 안경을 써야 우리 성도님들을 잘 바라볼 수 있는 것처럼 믿음의 안경, 믿음의 눈을 가지고 살아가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대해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그런 축복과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마음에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꼭 기억하는 우리 사랑의 일부 가족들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똑같은 12사람이 가나안 땅을 보고 왔는데 10명의 사람은 두려워 벌벌 떨고 있었고 하나님의 약속을 확실히 믿었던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 믿음을 지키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사랑의 모든 가족들에게 주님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무섭고 때로는 두렵고 때로는 아프고 힘들 때도 있지만 그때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확실히 믿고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사랑일보 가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믿음을 갖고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 사랑일보 가족들에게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번 한 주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 시간에는 사랑학방 가족들 나오셔.